매일경제신문. 강남 서초 6천 가구 쏟아지는데 전셋값은 요지부동. 본 기사의 내용은 매일경제신문 손동우 기자의 기사 내용입니다. 솔로몬 스토어의 신현기입니다. 본 내용이 좋다고 생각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많은 격려와 힘이 되어 좀 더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강남 서초 6천 가구 쏟아지는데 전셋값은 요지부동. 6천여 가구 물량에도 전세난 하반기 디에이치자이개포 등 강남 3구 6038가구 공급 예정 임대차법으로 집주인 입주 많고 4년간 못 올리니 전셋값 더 높여 내년엔 더 걱정 집값도 영향. 사진은 오는 6월 입주를 앞두고 있는 서울 서초구 서초 그랑자이 아파트 전경사진이며 GS건설에서 제공하였습니다. 올해 6월부터 연말까지 강남구 삼성동 개포동, 서초구 반포동 방배동 등 강남권 주요 아파트들이 차례로 입주를 시작한다. 보통 대규모 단지들이 입주하면 전세 등 주택 임대차 시장에 숨통이 트이기 마련이다. 하지만 이번에는 작년 7월 말 임대차 입법이 시행된 이후 나타난 전세 급감 현상을 해결하기에는 역부족이라는 전망이 나온다. 거주 요건 등을 채우기 위해 집주인들이 들어가려는 현상이 심해지면서 절대 물량이 많지 않은 데다 서초구 등에서 대단지 이주까지 예정된 터라 전세 시장이 진정되긴 힘들다는 것이다. 19일 매일경제신문이 부동산 정보업체 직방에 의뢰해 조사한 결과 올해 하반기 강남 3구, 강남 서초 송파 입주 물량은 6,038가구에 이르는 것으로 전망됐다. 지난해 하반기 4,030가구 보다 49.8% 늘어난 수치다. 입주 대상 아파트를 살펴보면 강남권에서도 주요 입지라는 점이 눈에 띈다. 오는 6월 반포동 DH 라클라스, 옛 3호가든 새 차 재건축 848가구와 서초동 서초 그랑자이, 옛 무지개 아파트 재건축 1446가구, 가 집들이를 준비하고 있다. 7월엔 방배동 방배 그랑자이, 옛 방배 경남아파트 재건축 758가구, 가 입주자를 맞이한다. 8월엔 한참 동안 입주 단지가 없던 개포지구에서 DH자이 개포, 옛 개포 8단지 재건축 1996가구, 가 나오고 송파구 위례 포레샤인 17단지, 위례 A1-5블록 1282가구, 도 공급된다.
9월엔 삼성동 상하아파트를 재건축한 래미안 라클래시 679가구가 선보인다. 보통 신규 입주 물량이 쏟아지면 해당 지역 임대차 시장은 안정세를 띈다. 실제로 거주하지 않는 집주인이 전월세 물량을 공급하기 때문이다. 하지만 최근 분위기를 보면 꼭 그렇지는 않다는 게 근처 공인중개업소 얘기다. 일단 1000가구 이상 대규모 단지가 많지 않은 데다 임대차법 시행 이후 직접 입주하려는 주인이 늘면서 전세 물량이 나오지 않는다는 것이다. 반포동 A공인중개업소 관계자는 집주인들에게 전화해 임대를 내놓을 생각이 있느냐고 물어보면 대부분 그렇지 않다는 답이 돌아온다고 말했다. 어쩌다 나오는 매물도 가격이 크게 낮지 않다. 실제로 DH 라클라스 전용 면적 84제곱미터 전세 시세는 18억 원, 서초 그랑자이 전용 84제곱미터는 16억에서 17억 원 선에 형성돼 있다. 서초동 비공인중개업소 관계자는 지금 전세를 주면 4번지년 동안 가격을 못 올리기 때문에 집주인들이 주변 시세보다 깎으려고 하지 않는다고 분위기를 전했다. 그런데 문제는 내년 상황이 더 심각하다는 점이다. 부동산 114에 따르면 내년에는 서초구의 943가구, 강남구의 499가구만 입주가 예정돼 있다. 부동산 업계에서는 문재인 정부의 강화된 재건축 규제가 입주 물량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해석이 나온다. 권대중 명지대 부동산학과 교수는 재건축 규제 등으로 현 정부가 3에서 4년 전부터 입주 물량을 만들어 놓지 않은 영향이 나타나고 있다고 말했다. 설상가상으로 올해 6월 반포주공 한 단지 3,590가구 등 이주가 예정돼 전세난이 더욱 심화될 것으로 보인다. 반포주공 한 단지 1, 2내 주구는 6월부터 이주를 시작하고 새 주구도 상반기 이주를 목표로 하고 있다. 서초구 방배 13구역에서도 2,300가구 이주가 올 상반기 예정돼 있다. 윤지혜 부동산 백열레 수석연구원은 시장에 전세 물량이 많지 않은 상황에서 대단지 이주가 예정돼 있어 전세 물량이 더욱 부족해질 것이라고 설명했다. 본 내용이 좋다고 생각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많은 격려와 힘이 되어 좀 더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솔로몬 스토어의 신현기입니다.